한 번 임대를 주면 구 년 동안 계약이 이어질 수 있다. 어떨 것 같으세요? 이게 지금 국회에 발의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 이야기입니다. 아직 확정된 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논란이 큰지 정리해보겠습니다. 현행법에서는 계약기간 이 년, 갱신요구권 일 회로 최대 사 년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번 개정안은 계약기간을 삼 년으로 늘리고 갱신요구권을 이 회로 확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 년, 삼 년, 삼 년, 최대 구 년 거주가 가능해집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주거 안정이 크게 강화됩니다. 반대로 임대인 입장에서는 한 번 임대하면 장기간 주택 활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은 거주기간만 바꾸는 법안이 아닙니다. 임대차 구조 자체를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바꾸는 내용이 포함돼 있습니다. 개정안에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재정 관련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돼 있습니다. 논의되는 범위에는 납세증명서뿐 아니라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취지는 보증금 반환 능력을 사전에 확인하자는 겁니다. 다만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생활 침해, 과도한 규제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또 하나 논란이 큰 부분입니다. 현행법에서는 임차권 등기를 하더라도 바로 경매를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소송을 거쳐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개정안에서는 일정 요건이 충족되면 임차권 등기만으로 바로 강제 경매를 신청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임차인에게는 보증금 회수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반면 임대인에게는 분쟁이 곧바로 경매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도와 관련된 조항도 있습니다. 임대인이 집을 매도할 경우 매수인 정보를 임차인에게 서면으로 통지해야 하고 임차인에게 이의제기권이 부여됩니다. 임차인이 이의제기를 하면 보증금 반환 책임이 매수인에게 넘어가지 않고 기존 임대인에게 남을 수 있습니다. 전세 사기 대응을 위한 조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행법에서는 대항력이 전입신고 다음 날 영 시에 발생합니다. 개정안은 이를 당일 영 시로 앞당기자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전세 사기 구조를 차단하려는 취지가 분명해 비교적 공감 의견이 많은 조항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개정안은 임차인 보호를 크게 강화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임대인의 재산권 제한, 전세 매물 감소, 월세 전환 가속, 시장 왜곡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함께 나옵니다. 어느 한쪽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이 내용은 아직 발의 단계이고 국회 논의 과정에서 충분히 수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불안보다 취지와 쟁점을 이해하는 게 먼저입니다. 서랍 속 변호사였습니다.